여러분 안녕하세요. 유튜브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한국 자동차 역사에서 빼놓을 수 없는 모델, 바로 현대 포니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현대 포니는 1975년에 처음 세상에 공개된 자동차로 한국 최초의 고유 모델이자 우리나라 자동차 산업의 상징적인 시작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 당시 한국은 자동차를 직접 만들기보다는 외국 브랜드의 부품을 조립하거나 면허 생산을 하는 수준이었는데, 현대는 독자적인 모델을 만들겠다는 도전적인 결정을 내렸습니다. 그 결과 탄생한 것이 바로 포니였습니다. 포니의 디자인은 이탈리아의 유명한 디자이너 조르제토 주지아로가 맡았고, 기술적인 부분은 일본 미쓰비시의 도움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가장 중요한 건 한국 최초의 자체 모델이라는 점이었죠. 포니는 단순히 차 한 대가 아니라 우리나라 국민들에게 우리도 할 수 있다 라는 자신감을 심어주었습니다. 당시 포니는 소형 해치백과 세단 형태로 출시되었고, 가격도 비교적 합리적이어서 많은 사람들이 생애 첫 차로 선택했습니다. 또 1976년에는 한국 최초로 해외 수출까지 이루어졌는데, 중남미와 중동 지역을 중심으로 판매되며 대한민국 자동차 산업의 가능성을 세계에 알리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포니가 등장하기 전까지만 해도 한국에서 자동차는 일부 부유층이나 기업만이 가질 수 있는 사치품에 가까웠습니다. 그러나 포니는 대중에게도 비교적 가까운 가격으로 다가왔고, 실제로 많은 가정이 포니 덕분에 내 차를 가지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포니는 단순한 교통수단을 넘어 국민의 꿈을 실현시켜준 차로 기억되고 있습니다. 또한 포니는 한국 자동차 디자인의 시작점이기도 했습니다. 직선적인 디자인, 단순하면서도 세련된 외관은 당시 국내 자동차와는 차별화된 느낌을 주었고, 오늘날까지 이어지는 현대자동차의 정체성을 만들어가는 초석이 되었습니다. 물론 지금 시점에서 보면 포니의 성능이나 기술은 현대차의 최신 모델과는 비교할 수 없을 만큼 단순합니다. 하지만 포니는 한국 자동차 역사에서 원조라는 특별한 가치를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오늘날 제네시스나 아이오닉 같은 세계적인 모델을 자랑할 수 있는 것도 그 시작에 포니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결국 포니는 한국이 세계 자동차 산업의 무대에 첫 발을 내디딘 증거이자 도전과 개척 정신의 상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자동차 애호가들 사이에서는 포니에 대한 향수와 자부심이 남아있습니다. 최근에는 현대자동차가 포니를 오마주한 전기차 콘셉트카를 공개하면서 과거와 현재를 잇는 상징적인 의미를 보여주기도 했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현대 포니의 역사와 의미에 대해 이야기해 보았습니다. 단순히 오래된 차 한 대가 아니라 대한민국 자동차 산업의 출발점이자 국민의 자부심을 상징하는 차라는 점 꼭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한국 자동차와 관련된 흥미로운 이야기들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